안녕하세요, 신반입니다. 네, 저번 영상에서 제가 대구를 간다고 했었죠. 정말 열심히 접고 있습니다. 다음 현장은 1000회배짜리 카피의시작 사선으로 해놓은 그 참 예쁜 패턴으로 하는 건물인데, 거기에 시공을 하기 위해서 약 2500장 정도가 필요해요. 그래서 그걸 접으로 대구에 왔어요. 모두 제 장비는 아닌데 딱 하나만 제 장비입니다. 이번에 하나 샀어요. <laughs> 자, 이게 퍼밍기로 슬레팅을 하고 있어요. 탁탁 900씩 슬레팅하고 있고, decoiler로 코일을 풀어주고 있고, 지게차로 해서 저는 패킹 담당입니다. 이렇게 100장, 100장에서 200장씩 해서 패킹 담당. 우리 박사원 여기서 귀 따는 기계로 귀를 따고 있고요. 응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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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펙트. 퍼펙트. 자, 요놈이 이제 제가 이번에 구입한 거예요. 지금 우사원 지금 열심히 접고 있죠. 얼굴이 거의 멘탈이 없습니다. 거의. 지금 거의 한 지금 900장 정도 지금, 800장 넘어갔나? 아무튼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열심히 그냥 아침부터 계속 접고 있어요. 이게 요 기계에서 나오면 딱 요렇게 나옵니다. 딱 요렇게 딱 접혀서 나와요.
오늘 이거를 계속 아침에 새벽 3시에 나와서 저는 코일을 하체했고, 그리고 저희 직원들은 6시에 나와서 그때부터 장비 세팅하고 그때부터 접기 시작했어요. 밥 먹고 뭐 하고 하니까 한 8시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. 전 이렇게 패킹을 한 줄당 100개, 한 줄당 100개, 100, 200, 300, 400, 500, 600, 700개. 뭐 800개 아니네요. 700장 접었네요. 지금은 시간이 3시입니다. 오늘 5시까지 열심히 접으면, 저까지 여기서 수동으로 접으면 한 1200장 예상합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접지는 못하네요. 우리 옛날에 제가 막 많이 접을 때는 하루에 900장 혼자서 요놈으로 900장 접었거든요. 그 정도는 안 되네. 그거보다 조금 더 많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몸은 좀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때는 한번 접고 나서는 막 삭신이 쑤셨는데 이거는 그렇게 몸이 힘들진 않네요. 아주 괜찮습니다. 무엇을 생각하고 계십니까?
집에 가고 싶습니다.
집에 가고 싶다고? 이런 좋은 상황에 지금 집에 가고 싶다고?
현장에 더 좋은 것 같은데요?
안 되겠습니다. 홍사원은
잠이
<laughs> 정신 차리도록 해드리겠습니다.
잠이 쏠쏠.
<laughs> 오늘 몇 코일 풀었지?
오늘.
8코일인가? 7코일 풀었구나. 하나 갔으니까 7코일 풀었구나. 더 고생하십시오. 거의 우리 박사원 무아지경. 무아지경. <laughs> 무아지경.
알아서 몸이 움직이는.
<laughs> 자, 오늘은 <clears throat> 짤막한 영상이에요. 제가 기계를 샀다. 전에 제가 수동 절곡기도 샀죠? 수동 절곡기 샀고, 이제 앞으로 하나하나 기계를 육지에서 사서 기계 늘릴 겁니다. 앞으로 살 거는 뭐냐면 요 녀석하고 저 녀석하고 저 녀석을 살 겁니다. 근데 저거는 조만간 살 것 같고, 요 녀석은 한 두세 달 있다가 살 것 같아요.
살짝 이게 레고 모으는 그런 느낌으로 요즘에 장비를 하나하나 돈을 모아서 하고 있습니다. 기계 진짜 좋네. 그냥 힘이 하나도 안 들어. 그냥 밟으면 하나씩 접어서 나와. 제가 아직 공장을 임대를 받지 못해서 길바닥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번에 <clears throat> 이 모든 장비를 이제 대여해 주신 여기 징크공구 사장님 감사합니다. 아, 접어야겠다. 나도 심심해.
시작하시죠.
아, 시작하자. 아, 오케이.